안녕하세요. 고품격 메디컬 예능 의학정보 채널 힘내쇼의 황진호입니다. 의사가 생각하는 것과 구독자분들이 생각하는 거에 참 많은 차이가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는 야, 요 정도 아이템을 올리면 많은 구독자 수가 늘고 클릭 수가 많을 거라고 생각했는데, 실제적으로 보면은 저희가 올린 것 중에 그래도 제가 찍어서 올렸던 엉덩이통증이 이제 가장 많은 시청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감사드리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몇 편을 계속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이제 고관절에도 이제 오십견이 생긴다 해서 했는데, 강직성 척추염이라는 병도 환자들이 오셔서 진단받은 경우가 있어서 한번 좀 간단하게 예를 들어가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강직성 척추염에 대해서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환자분은 골반 통증, 엉덩이, 고관절 이런 데가 너무 아파서 계속 허리 치료를 받아왔던 거죠. 근데 이제 환자는 너무 고통스럽고, 이 환자분도 제 엉덩이통증 영상을 보고 오셨었어요. 중요한 게 뭐냐면 의심해야 됩니다. 의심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어요. 이 강직성 척추염이. A병원, B병원, C병원, D병원 수년간 치료를 했는데도 지속적인 그 통증을 유발하고 있다면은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되지 않느냐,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. 그래서 이제 남자 43세 되신 분이 오셨고요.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MRI 보실 수 있죠. 2년 전에 이제 다리가 저려서 타 병원에서 이제 척추 유합술을 받으셨어요. 몇 번 몇 번인지 아시겠죠? 5번, 6번에 유합술. 그래서 이제 보통 우리 환자분들이 이제 나사못을 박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죠. 나사못이 이제 여기 다 이렇게 삽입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그다음에 요 가운데 이제 인공뼈까지 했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환자분이 다리 저림은 좋아지신 거예요. 근데 계속 허리가 아프고 골반이 땡기고 고관절이 아파서 일을 못 하겠다. 그래서 환자분은 당연히 이제 허리 쪽 관련 문제니까 이제 이 수술을 받은 병원을 다시 찾아갔겠죠. 그래서 이제 또 그쪽 병원에서 이제 찍은 MRI가 이제 요 좌측에 있는 MRI입니다. 5번, 6번에 인공뼈 들어가 있고 수술 잘 돼 있고, 다른 관절에도 특별히 디스크나 협착증이 있지는 않으셨어요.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그 병원 선생님께서 뭐 이상 없으니까 조금 주사 맞고 약 먹고 버티자 그랬는데도 계속 환자가 아파하시니까 이제 또 다른 데 가봐도 또 마찬가지고 또 주사 맞고 이러다가 저를 찾아오신 건데, 이 환자 말은 이거죠. 허리 수술을 했는데 왜 엉덩이통증도 심하고 고관절 계속 아프고 나이는 40대고, 제가 검사해 보니까 왔을 때 쩔뚝거리시는데 고관절이 아프니까는 그때 저희 고관절 오십견에서 봤던 양반다리는 잘 안 되시는 거죠. 그 패트릭 검사도 잘 안 나오고 환자는 뭐 너무 지치는 거죠. 일도 못하고 병원에서는 허리 문제는 이상 없다고 하는데 계속 아프고, 그러니까 이제 계속 우리가 wandering 한다고 그러거든요. 병원을 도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상태로 오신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오랜 기간 뭐 병원을 떠돌고 다 해봐도 안 됐을 때 뭐라고 그랬죠? 의심하라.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의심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허리 MRI는 찍어봤으니 우리 이제 골반 MRI하고 골반 엑스레이 좀 찍어보자. 딱 봐도 이상한 게 딱 보이시는 거죠, 순간. 뭐냐면 이 골반 사진에서 여기 보이는 요거를 저희가 뭐라고 부르냐면 천장관절이라고 부릅니다. 그래서 이 정상적인 천장관절은 관절이기 때문에 뼈와 뼈 사이가 분명하게 까만 라인으로 돼 있으셔야 되는데, 여기 보시면은 흐리멍텅하고 완전히 우측에 있는 천장관절은 이제 거의 유합되려고 해서 보이지가 않으시는 거죠. 그러니까 이 순간에 이제 저는 뭘 했겠습니까? 강직성 척추염일 수 있구나. 왜냐하면 강직성 척추염이 제일 먼저 침범하는 기관이 천장관절이기 때문에 진단 기준에도 천장관절이 어떤 변화를 하느냐에 따라 진단을 내려줄 수가 있거든요. 강직성 척추염은 모든 관절을 침범할 수 있고 모든 인대를 다 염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환자 MRI를 딱 찍었더니 오른쪽 MRI에 이 하얀 거, 이게 이제 물이 찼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. 환자한테 설명해 드릴 때 염증이 있다는 뜻입니다. 그 순간 완전히 이제 의심을 하게 되는 거죠. 천장관절을 침범했고 이렇게 고관절에도 물이 차면서 주기적으로 아프고 환자는 좋아졌다 나빠졌다 하는 강직성 척추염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찾아보면 뭐 이제 강직이 되니까 뻣뻣해졌다, 굳는 병이다, 뭐 척추에 염증이 생기는 병이다, 이렇게 아리모리한 병으로 규정돼 있는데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오랜 기간 비교적 젊은 남자가 지속적으로 통증을 유발하는데 진단이 잘 안 된다. 그럼 한 번쯤 생각해 보셔라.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증상이 다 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의심하라. 의심하고 환자를 보고 진단해 줄 수도 있다. 이게 포인트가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이 환자도 보면은 2년 동안 돌아다녔거든요. 그래서 진단이 더 늦어져서 더 고통받는 병이고, 조기 발견을 하면 이게 이제 유전병이다 또는 면역질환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무섭습니다. 그리고 막 끝에 가면은 뭐 콩팥도 망가지고 눈도 나빠지고 뭐 막 별 무서운 얘기가 많거든요. 근데 겁먹을 필요가 전혀 없죠. 조기 발견해서 치료를 잘 하면은 예후가 좋은 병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진단이 늦어지지 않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완치는 어렵지만 조기에 의심하여 치료받으면은 아주 예후는 비교적 양호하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. 환자분들이 이제 제가 진단을 내려드리면 치료 방법을 묻습니다. 제가 경험상은 기본적으로 환자가 자기 병에 대해서 진단을 내려주는 순간 대부분의 환자들이 거의 다 나아요. 왜냐하면 이게 뭔가 답답함이 해소되는 거죠. 아, 내가 이런 병 때문에 고생을 했구나. 즉 병을 이해하는 순간 치료가 다 끝나는 겁니다. 그래서 치료는 비교적 되게 간단합니다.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었던 진통제를 먹는 겁니다. 그럼 이 진통제를 먹으면 염증이 줄어들고, 염증이 줄어들면은 병의 진행을 막을 수 있다는 거죠. 요즘 최근에는 유전자 치료법이 있습니다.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주사를 맞으면은 약을 먹지 않고도 굉장히 병의 진행을 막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치료가 나왔기 때문에 아주 좋은 예후를 갖고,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고생하시지 말고 의심하고 진단하면은 좋은 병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해 주시고요. 힘내쇼의 황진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잠깐만요. 잊지 마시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